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뜻한 봄이었습니다. 봄을 맞이함과 동시에 코로나 때문에 집콕하시느라 답답하시고 면역력 떨어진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봄 제철인 비타민과 칼슘이 풍부한 쑥으로 만드는 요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재료 손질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표고버섯을 먼저 썰어 볼 텐데요. 표고버섯은 편하게 써시면 되는데 너무 얇지도 않게 너무 두껍지도 않게 한 3mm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쑥을 손질해 볼 건데요. 아까 깨끗하게 세척한 쑥입니다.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먹기 좋을 정도로만 썰어주시면 됩니다. 쑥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재료 손질을 마쳤고 이제 밥을 본격적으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불린 쌀 먼저 냄비를 넣어주세요. 우리 아까 썰어준 표고버섯도 위에 이렇게 모두 다 넣어주세요. 물도 같이 부어주세요. 이렇게 뚜껑을 덮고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같이 곁들일 계란 후라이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저희는 밥을 한번 섞은 다음에 뜸을 한번 들일 거예요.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지금 여기 뚜껑을 열기만 해도 되게 표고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아까 손질한 쑥을 듬뿍 올린 다음에 뚜껑을 다시 덮어서 뜸을 들일 겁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뜸 들이면서 숨이 죽어요. 뚜껑을 덮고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뜸은 한 10분 정도만 들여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지금 향이 굉장히 향기롭게 나는데 밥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가득 담아주세요. 이제 다음으로 더비비고 차돌우렁강된장 덮밥 소스 제가 미리 데워놨는데요. 바로 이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아까 취향껏 부친 후라이, 마지막으로 고소함을 더해줄 들기름까지 한번 이렇게 두르면 그러면 요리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이 어때요?
쑥향이 솔솔솔 올라오는 게 진짜 맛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요리가 완성됐는데요. 집에서도 면역력도 챙기시고 그리고 든든한 한 끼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